안녕. 강릉 여행 갑니다. 아보카도 맛있네.
잠시만요.
일반 도로로 안내할게요.
브레이크가 무슨 말이지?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알지?
아, 정답! 오른쪽! 200km 달렸는데 무슨.
가보자구. 모듬 소시지 먹어도 돼? 나 소시지 좋아하는데.
이거 말고 잔스밀 소세지 그런 거 있을걸?
맛있는 거 없어, 맛있는 거.
고기 세일 많이 하는데? 많다. 고기를 고민하는 두 명.
33목.
몇 인분 먹을 거야?
100인분!
술 사자, 술. 뭐 살까? 새로?
근데 술은 좀 시원한 거 사는 게 낫지 않나?
아니 근데 어차피 고기 꺼먹고 술을 제대로 먹을 거니까 굳이 시원한 거 살 필요 없지.
그 사이에 다 그거 되면 시원해지면.
근데 가격 차이가 똑같아? 거기는 거랑.
그걸 냉동에다 넣으면
그냥 냉동에 넣으면 되지 않아?
얼음도 있어 우리.
아들아! 아빠 집에 나온다! 100개! 도넛 맛있어 보인다.
야, 무슨 엠티에 도넛이야. 돈 많아?
야, 저거 6,000원이야. 6,000원.
너 오이고추 닮을 때부터 알아봤어.
오이고추 1,000원대였어, 이 자식아.
아니 근데 누가 고기 먹는데 오이고추를 먹어?
나요. 우리 가족이요.
아,
자, 잠시 후 세일 시작합니다.
에이, 회는 빼자.
잠시 후 최상의
강릉 시장 바이브입니다. <laughs>
오늘 여기서 얼마 쓸 거죠? 1,000만 원!
아, 내 브이로그 감성 다 망했어. <laughs> 닭강정 사러 왔습니다.
오징어 순대가 진짜 개맛있어.
오징어 순대 좋지.
새우강정도 있어. 여기는 따로 따로.
아, 맛있는데.
강릉 오면 닭강정은 꼭 먹어야 합니다. <laughs> 감자 젤라또. <laughs> 오. 스푼 3개 갖고 왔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오늘도 먹어. 고소해. 완전 고소해. 맛있지 않아? 고소하지, 고소하지? 맛있는데?
감자 맛이 난다. 맛있는데? 아, 먹길 잘했다. <laughs> 마늘랑 먹고 싶어? 아까 동건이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나는 이거면 돼. 어머! 10분 기다린 오징어 순대. 10분 더 기다리고 온 것 같아.
우리 한 20분 기다렸어.
제가 한 입씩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데? 완전 커. 쫄깃해.
유튜버의 태세가 안 돼 있네.
왜? <laughs> 어머.
보이시죠? 이 때깔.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야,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
맛있는데? 안 돼. 누군 먹여줬어?
소. 아, 소 먹이면 돼.
맛있는데? 어떡해, 너무 맛있다. 짜증나. 각자 역할 분담을 해서 고기를 구울 사람들은 고기를 굽고 있는데 저는 상추를 씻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상추랑 버섯도 좀 같이 씻어주시면 안 되나요?
버섯 밑둥까지 잘라드릴게요.
아니, 버섯은 원래 물로 씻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건 뭐야?
버섯은
뭐야?
물로 하면 안 될걸?
버섯을 물로 안 씻어? 나는 항상 물로 씻어. 그럼 뭘로 씻어? 아, 기름으로 씻어?
아니, 버섯은 물로 씻지. 찬물로 씻어내지.
아싸, 이거 꼭 넣어야지.
아니, 부대에서 우리
어머, 우리 며느리들 같아요.
예, 넌 지금 그거 할 시간에 지금 더 빨리빨리 안 하는 거야?
죄송해요.
시어머니였어, 너는?
아, 시어머니야?
신어머니.
막내가 빠져가지고 말이야.
아, 제가 막내인가요? <laughs>
막내야, 버섯을 그땅으로 썰지 못해?
썰지도 않았습니다, 아직.
<laughs> 야, 내가 줄 건 많이 없고 용돈이다.
어머니, 배추 몇 장이에요? 제가 집 구경 시켜드릴게요. 완전 갬성 조명과 방도 2개나 있습니다.
어디 조미료가 없으면.
오이씨.
아니, 뭐 빨라.
미스터 신, 보여줘 너의 능력을.
보여줘.
아이씨, 너무 씨.
가만히 좀 있어봐.
근데 이러 한지.
너 그 아래 아래 아래.
Where?
위에 위에.
조금 얇게도 썰었어.
오.
잡았어?
어. 고기팀 밥 싸왔습니다. 저희는 김치를 자르고 있었거든요. 오, 근데 불 붙었네?
뭐 필요한 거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오, 완전 느낌 있잖아.
맛있겠잖아.
완전
아, 잘 구워지겠다.
나 그냥 올려서 구우려 했는데.
아, 이게 더 편하긴 한데 이게 빼고.
오, 이거 이 현장을 찍어야겠어.
근데 좀 이따 해야 돼.
그런가?
근데 나 여기 이렇게 놔뒀는데 여기 이렇게.
숙소 너무 좋아요. 소시지도 구워야 돼.
여기 그냥 소시지 같은 거 올리자.
고기 굽는 현장을 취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친환경만 쓴다니까요, 숯도.
생생정보. <laughs>
전국 팔도 모든 삼겹살집이 모였다는 소식을 듣고 직접 찾아가 보았다.
이 고기엔 무엇이 들어갔나요?
여기 고기에는 우리 가게 30년 전통의 비법 소스가 들어갑니다.
아, 네. 그렇군요. <laughs>
아가야, 이건 다 너를 위한 거란다.
아주 조신하시네요.
탄 게 하나도 없어.
오, 아, 고기 진짜 뜨겁다. 먹을 거 풍년이네.
여기. 잠깐 이거 MZ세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제대로 된 이제 술 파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코니어 좋은 노래 딱 한 시간 모음집 컴퓨터 그려져 있는 거 그거죠.
맞아.
이게 부산 사나이들이 먹는 청어회라네요.
어이 박씨.
아!
어이 박씨 안 드셔.
잠깐만, 나 너무
어이 그녀와.
최고 일단 우리 참.
근데 술을 안 꺼냈네.
술 안 하는 거 봐.
<laughs>
레전드, 레전드 상황.
다들
근데
다들 그 뭐야?
솔직해집시다.
그렇게 하고 너만 찍는 거야?
뭔 술이야.
존나 웃기네.
잠깐만. 이 종이컵은 술용이고.
달달하네?
이거 원래 가시 있어?
너 와인 맛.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지.
야, 약간 전어 같은 거구나.
어.
어,
와, 나 전어 개 싫어. <laughs> 근데 고소하다.
나는 호야 호.
맛있어. 아니, 근데 고소해.
괜찮네. 아 끝맛이 좋네. 달달하네.
맛있는데?
그럼 제대로 이제 술을 제조를 해봅시다.
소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퍼져가지고.
이거 쉽지 않은데.
동건이.
맥주는 뭐 알아서 타는 거야. 근데 그거 다 먹긴 해야 돼.
오케이.
맥주는 오히려 많이 타면 안 좋다.
이거 너무 세게 돌렸는데?
아니, 그건 중요하지 않아.
2? 2?
상대방 퀴즈 맞.
가위바위보?
안내! 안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아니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오!
가위바위보! 아이씨.
소주 맥주.
나는 은하당이 원인이죠. 봐야 돼요.
아우, 아.
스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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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클.
안 차가우니까 맛이 없다.
어.
자, 간다.
하나, 둘, 셋.
마시고.
아, 침착맨 아닌데요.
장기.
아, 옆에서 바람 잡아야겠다.
스클 스클. 침착맨일까요? 장기일까요? 침착맨일까요? 장기일까요?
아니, 오빠, 그냥 깡소주 싫어서?
어. 꿀주 봐.
아, 꿀주.
이게 더 빨리 시작이긴 한데.
그러게.